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보통물질, 사람의 몸과 지구, 별, 은하 등과 같이 주변에서 비교적 쉽게 관찰할 수 있는 대상을 구성하는 물질을 우리가 보통 물질이라고 한다. 관측 가능한 우주에서 보통 물질은 매우 낮은 밀도로 존재한다. 사 미터 세제곱당 한 개의 양성자가 있는 정도예요. 암흑물질, 빛을 방출하지 않아 보이지 않지만 질량이 있으므로 중력적인 방법으로 그 존재를 추정할 수 있는 물질. 우주를 구성하는 암흑물질은 표준 모형으로 잘 설명되지 않는다. 자, 표준 모형은 우주를 구성하는 입자와 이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밝힌 현대 입자 물리학 이론을 표준 모형이라고 한다. 기본 입자, 보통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 기본 입자에 쿼크나 전자와 같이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 열두 개가 있고요. 기본 입자에 광자나 글루온과 같이 힘을 전달하는 입자 네 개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기본 입자들이 질량을 갖게 하는 힉스 입자 한 개. 기본 입자들은 우주의 탄생 초기에 다양한 방식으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주의 기본 물질들을 만들어냈다. 이게 표준모형의 간략한 내용이고요. 암흑물질의 존재를 추정할 수 있는 현상들. 나선은하의 회전속도. 나선은하는 은하 중심부의 질량이 대부분 모여있기 때문에 별들의 회전속도는 은하의 중심에서 멀수록 느릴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실제 관측 결과 은하 중심에서 멀어져도 회전속도가 거의 일정했다. 은하의 외곽부에 암흑물질이 존재함을 의미한다. 우리가 물을 이렇게 돌리면요, 안쪽은 빨리 돌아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갈수록 천천히 돕니다. 그래서 은하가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 바깥쪽으로 갈수록 회전 속도가 점점점 느려져야 돼. 안쪽은 빠른데 점점점 회전 속도가 느려져야 되는데 바깥쪽도 빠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바깥쪽에 암흑물질이 작용하고 있다. 중력 렌즈 현상. 암흑물질이 분포하는 곳에서는 그 중력의 효과로 빛의 경로가 휘어지기도 하고 주변의 별이나 은하의 운동이 교란되기도 한다. 그러니까 외부 은하가 여기 있는데 얘의 빛이 이렇게 휘어져서 오는 거야. 얘의 빛이 이렇게 휘어져서 와. 이 암흑물질의 중력 렌즈 효과 때문에. 그럼 지구에서 보면 은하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자, 네 군데에서 동시에 휘어지니까 이렇게 휘어져 오고 이렇게 휘어져 오고 위에서 휘어져 오고 아래에서 휘어져 오니까 이렇게 십자가 형태로 보여요. 그 다음에 나선은하의 회전속도 곡선. 자, 예측된 회전속도는 은하의 바깥쪽으로 갈수록 은하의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회전속도가 느릴 것으로 예측했는데 실제 관측된 결과는 회전속도가 느려지지 않아요.
은하단에 속한 은하들의 이동속도, 은하들의 이동속도는 매우 빠르기 때문에 은하단에서 탈출해야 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실제 은하들이 은하단에 묶여있어. 암흑물질이 은하단을 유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기타 광학적 관측으로 추정한 은하의 질량이 역학적 방법으로 계산한 은하의 질량보다 작다는 사실에도 암흑물질의 존재를 추정할 수 있어. 광학적 관측으로 추정한 은하의 질량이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봤을 때 질량이 이만큼 될 거로 생각했어. 그런데 역학적 방법으로 계산해보니까 질량이 이렇게 큰 거야. 그래서 역학적 방법으로 측정한 질량보다 광학적으로 측정한 질량이 더 작아. 그러니까 안 보이는 물질들이 존재할 것이다. 이게 암흑물질이다. 이 얘기다. 중력 렌즈 현상, 멀리 떨어진 천체에서 나온 빛이 지구에 도달하기 전 강력한 중력을 가진 천체 부근을 통과하면 굴절이 돼요. 이때 굴절된 빛은 한 곳에 모이지 않고 여러 개의 상을 만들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을 중력 렌즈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빛이 요 강한 중력을 가진 천체에 의해서 이렇게 휘어져서 오는 거야. 휘어져서 와. 그럼 내가 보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암흑 에너지, 중력에 의한 수축. 우주 안에 있는 모든 물질들은 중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우주를 팽창시키는 어떤 에너지가 없다면 우주 자체가 물질의 중력에 의해 수축해야 돼. 최근 관측 결과 현재 우주의 팽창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으로 밝혀졌어. 우주 안에 있는 물질들의 중력을 합친 것보다 더 큰 힘이 우주를 팽창시키고 있음을 의미한다. 암흑에너지, 중력과 반대인 척력으로 작용하면서 우주를 가속 팽창시키는 우주의 성분이다. 그러니까 보통 물질과 암흑물질은 중력에 의해서 수축하게 만드는 거야. 자, 그런데 암흑에너지는, 암흑에너지는 척력이 발생해서 이렇게 밀어내는 거지. 그래서 우주의 팽창을 더 빠르게 하는 거야. 암흑물질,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중력의 작용으로 물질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우주 초기에 별과 은하가 생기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암흑에너지, 빈 공간에서 나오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주 크기가 작았던 초기에는 거의 존재하지 않았지만 우주가 팽창해서 공간이 커지면서 차츰 암흑물질을 이기고 우주를 가속 팽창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암흑물질은 이렇게 수축하려고 하고요. 암흑물질은, 암흑에너지는 팽창을 주도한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됩니다. 표준 우주모형, 표준 우주모형, 급팽창 이론을 포함한 빅뱅 우주론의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의 개념까지 모두 포함된 최신의 우주 모형이야. 지금까지 이루어진 우주 관측 사실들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주를 구성하는 요소들의 분포비, 최근 플랑크 망원경 관측 결과를 표준 우주 모형으로 계산해 보면 우주를 구성하는 요소들의 암흑에너지가 육십팔 점 삼 퍼센트, 암흑물질이 이십육 점 팔 퍼센트, 보통 물질이 사 점 구 퍼센트 차지한다. 그러니까 암흑에너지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암흑물질, 보통 물질은 사 점 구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는다. 우주를 구성하는 요소들의 분포비는 일정하지 않아요. 보통 물질과 암흑물질은 우주가 팽창함에 따라 그 밀도가 낮아지는 반면 암흑에너지는 우주가 팽창하면서 공간이 커지면 그 비율이 점점 증가합니다. 따라서 암흑에너지의 비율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우주의 미래, 우주의 밀도에 따라 우주의 수축과 팽창 여부가 결정됩니다. 임계 밀도, 암흑 에너지가 없는 우주가 팽창하다가 서서히 감속되어 팽창을 멈추고 일정 크기가 유지될 때의 밀도야. 그러니까 우주를 밀어내는 힘과 수축하려는 힘이 같을 때의 밀도를 우리가 임계 밀도라고 한다. 우주의 미래 모형, 암흑에너지가 없을 때 열린 우주, 우주의 평균 밀도가 임계 밀도보다 작을 때 우주는 영원히 팽창하는 열린 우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임계 밀도가 있는데 임계 밀도보다 평균 밀도가 작은 거야. 그래서 임계 밀도보다 평균 밀도가 작으니까 팽창하게 된다. 열린 우주. 닫힌 우주, 우주의 밀도가 임계 밀도보다 커. 밀도가 크니까 수축해버리는 거야. 중력의 작용이 우세해서 우주의 팽창 속도가 계속 감소하면서 우주의 크기가 다시 감소하는 닫힌 우주가 된다. 평탄 우주, 우주의 평균 밀도가 임계 밀도와 같을 때 팽창 속도가 점점 감소해서 영에 수렴하는 평탄한 우주가 된다. 열린 우주, 시공간이 모두 무한대로 뻗어나가는 열린 우주는 말안장 모양의 음의 곡률을 가진다. 그래서 말안장 모양으로 되면서 자, 요렇게 만들어지죠. 곡률을 가지고요. 닫힌 우주, 우주가 다시 수축해서 시간과 공간이 유한한 특성을 갖는 닫힌 우주는 공 모양의 곡률을 가져요. 닫힌 우주. 평탄 우주, 우주가 무한하면서도 서서히 팽창하게 되는 평탄한 우주의 시공간은 평평하고 이때 곡률은 영이다. 자, 그러니까 열린 우주는 이런 모양을 가질 거고요. 닫힌 우주는 이런 모양, 평탄 우주는 이런 모양이다. 그래서 임계 밀도보다 자, 열린 우주의 밀도는 작고요. 그 다음에 닫힌 우주는 임계 밀도보다 자, 밀도가 크고요. 그 다음에 평탄 우주는 임계 밀도와 같다. 우주의 밀도가. 우주의 팽창의 실제 모습. 최근 관측 결과 현재 우주는 평탄하지만 가속 팽창하고 있다. 가속 팽창의 에너지원은 암흑에너지다. 팽창 초기에는 중력이 세기 때문에 우주가 감속 팽창합니다. 우주가 팽창함에 따라 물질의 밀도가 점점 낮아지므로 중력이 우주 팽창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적어지는 반면 암흑에너지가 우주 팽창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커져요.
그래서 자, 가속 팽창하는 우주는 현재 여기라고 하면 이렇게 가속 팽창하는 거고요. 열린 우주 이렇게, 평탄 우주 이렇게, 닫힌 우주는 은하 사이 거리가 멀어지다가 점점점 작아집니다. 여기는 시간이고요. 여기는 은하 사이 거리예요. 그러면 기울기는 시간에 따른 거리네요. 그쵸? 시간에 따른 거리니까 속력입니다. 자, 속력이 처음에 빨랐어요. 느려진 다음에 일정하다가 다시 속력이 빨라지는 겁니다. 기울기가 커지니까. 자, 열린 우주는 처음에 빨랐다가 조금 느려졌다가 역시 조금씩 느려져요. 평탄 우주는 속력이 빨랐다가 자, 점점점 속력이 느려지고 나중엔 거의 속력이 제로가 됩니다. 제로에 가깝죠. 닫힌 우주는 처음에 속력이 빨랐다가 느려져서 제로가 됐다가 이제 다시 수축하는 겁니다.